새벽 기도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샘물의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샘물의 기도 암송구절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아멘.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우리 믿음을 고백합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아멘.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예배를 사모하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경험하며 두려움이 아닌 담대함으로 오늘을 살게 하옵소서. 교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아멘. 하나님, 우리 샘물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음 세대를 양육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달려가는 우리 교회 되게 하옵소서. 목장마다 은혜의 간증들이 넘쳐나게 하시고 섬김과 봉사의 자리 가운데는 순종의 손길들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나라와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와 믿음의 청년들을 지켜 주옵소서. 믿음의 청년들에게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할 지혜를 더해 주시고 소망을 품고 이 땅을 살아갈 힘을 더해 주소서. 우리나라 가운데 선을 행하는 손길들이 넘쳐나게 하시고 죄악된 것은 뿌리째 뽑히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케 하소서. 선교와 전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모세와 회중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이러하니라 하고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예배가 없는 곳에 예배가 있게 하시며 참된 예배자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한 영혼을 향한 마음을 더해 주셔서 따스한 주님의 시선이 우리를 통해 흘러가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선교의 현장마다 복음의 기쁜 소식이 넘쳐나게 하시고 단기 봉사를 준비하며 진행하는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손길을 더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지혜롭게 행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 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첫째 달 연 나흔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엿 닷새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이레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 소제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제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쓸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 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 처에서, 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절기를 통해 주를 기억하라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주신 이유는 어, 속박하고 그 백성들을 속박하고 구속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어, 바로 주를 기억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절기를 맞을 때 해야 할 일은 바로 절기에 담겨, 담겨 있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묵상하고 또 우리를 향한 뜻을 되새기는 것이 바로 우리가 그 절기 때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절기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또 계속해서 절기에 대해 어, 살펴보게 될 텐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절기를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또 기억하시기를 원하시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묵상하실 때 하나님을 더 기억하는 그 자리로 나아가는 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첫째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안식일에 대한 말씀인데요. 안식일은 이 땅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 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아멘. 여호와의 안식일. 하나님은 이 안식일을 지키도록 명령하시면서 이 날을 여호와의 안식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이 안식일이 어떤 날이냐? 바로 하나님께서 거룩하, 거룩하게 구별하신 날이라는 것이죠. 즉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이냐? 바로 하나님이라. 하나님이라는 그 사실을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이날의 주인이, 이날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계실까요? 사람은 참 잘 잊습니다. 불과 어제 일도 어, 잘 기억 못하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죠. 어, 분명히 하나님이 이 세상, 이 온 우주 만물 모든 것의 주인이심이 분명한데 사람은 뭐 한다고요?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임을 잘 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날을 거룩하게 구별하셔서 이날만큼은 어떻게 하라고요? 나를 기억하라. 적어도 칠 일 중에 이 하루, 이 안식일만큼이라도 하나님을 철저하게 기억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왜 그럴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날에 내가 이 세상 모든 것들을 다 창조하고 쉬었기 때문에 너희도 이날만큼은 꼭 쉬면서 내가 이 땅의 주인임을 기억하기를 바란다. 그리고 이날에 온전히 나에게 집중하고 나의 날로 삼기를 바란다. 이런 뜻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식일, 즉 주일에 하나님이 이 땅의 창조주이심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주일을 잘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이 모든 것의 주인 되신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고 내가 지금 누리고 있고 하는 모든 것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분의 손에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고백을 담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단순히 일하지 말라. 그것만 기억하고 일하지 않는 것에만 초점을 맞춘 바리새인들처럼 살 것이 아니라 왜 이날 안식일을, 안식일을 지키고 있는지 그거를, 그것을 기억하라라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는 안식일 대신 주일을 지키고 있는데 어, 칠 일, 칠 일 주기를 통해 주께서 우리의 창조주임을 기억하는 정신은 동일합니다. 안식일은 그저 아무 일도 안 하고 지내는 날이 아니고 그날 하루 동안 온전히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온전히 주의 뜻대로 지내는 날이 되어야 함을 기억하면서 내일 주일과 또 우리에게 주어지는 앞으로의 모든 주일들을 잘 주님을 기억하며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절기를 통해 무엇을 기억할 것인가? 두 번째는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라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라. 유월절인데요. 오 절입니다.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출애굽 당시 애굽에 내린 재앙 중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무엇이죠? 네, 장자의 죽음입니다. 장자의 죽음이 온 애굽 땅에 어, 주어졌는데 일어난 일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문에 바른 양의 피로 인해 그 재앙의 그림자가 넘어가게 되었는데 그것을 기념하여 유월절이라고 부르게 된 것입니다. 이때 문에, 그, 문에 바른 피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를 예표합니다. 즉 이 유월절 절기는 어린 양의 피를 발랐을 때 구원받을 수 있었듯이 바로 우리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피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음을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미리 보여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이렇게 말씀하셨듯이, 그러므로 누구든지 죽음의 심판에서 구원받기를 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구원받은 백성들은 이 십자가를 어떻게 하면서요? 기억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유월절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직접 가르쳐 주시고 이 유월절을 잘 지키고 기념하고 기억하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 유월절을 지키지는 않지만 일 년에 한 번씩 지키는 고난주간과 또 부활절을 통해 우리에게 임한 진정한 구원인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것이지만 이 절기들을 통해서 더욱 깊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에 대해 묵상하고 더 기념하면서 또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각자에게도 이 유월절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해마다 가장 큰 축제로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처럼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를, 나를 구원하신 그 십자가를 잊지 말고 매일의 삶 속에서 그 영적 힘으로, 영적 에너지로 삼고 우리가 힘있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두의 그 마음과 삶 속에 그 주님의 그 십자가를 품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절기를 통해 무엇을 기억할 것인가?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공급을 기억하라. 하나님의 공급을 기억하라. 바로 초실절인데요. 초실절이 어떤 절기냐? 하나의 첫 농사를, 어, 첫 농사를 짓고 거기에서 이제 나온 그 곡식 가운데 첫 이삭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를 말합니다. 한마디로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초실절 절기를 지키지, 지키기 전까지는 아무리 자기가 이제 심어서 키우고 거둬들인 곡식이라 할지라도 절대로 먼저 먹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첫 이삭을 드리지 않고 수확한 그 곡물을 먹는 것은 그 곡물의 소유권이 하나님이 아니라 누구에게 있는 것이죠? 자신에게 있음을 나타내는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사람의 수고로 얻은 것이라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절기를 통해 바로 하나님이야말로 우리에게 참된 공급자이심을 기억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내가 지금 쥐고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요구하시죠? 지금 너희들이 갖고 있는 그 모든 것을 다 다시 돌려달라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 중에 아주 일부만을 원하시고 계십니다. 사실 하나님은 그 일부조차도 필요한 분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그 일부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하나님의 공급을 기억하라. 우리를 위해 먹이시고 입히시고 살, 살피시는 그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일부를 드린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공급자 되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바로 그런 신앙 고백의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교회 나올 때 빈손으로 오지 않고 어, 일부의 어떤 소득의 일부를 가지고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십니까? 하나님의 공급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 중 일부라도 하나님 앞에 드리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것이 믿음의 행위이고 하나님이 그 믿음 위에 더 풍성한 것들로 채우시고 또 공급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림을 통해 주님의 그 공급을 더 풍성하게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모든 절기의 그 정점에는 바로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은 절기를 통해 그분을 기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안식일을 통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유월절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을 기억하며 또 초실절을 통해 하나님의 공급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절기뿐만이 아니라 모든 삶의 일상 가운데서도 주님을 늘 기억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기도하실 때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절기들을 통해 우리 하나님을 더 기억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또 공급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내일은 주일입니다. 어, 내일 어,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일 예배 가운데 거룩한 예배, 또 주님이 임재하시는 예배되고 온 샘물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룩하고 존귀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